안녕하세요. 홍림의 손금 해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십이 세 되시는 여성분의 노후 금전운과 건강운 그리고 애정운을 간단 명료하게 알아볼까 합니다. 이분은 보면 우선 건강부터 보는 것 같으면요. 건강은 생명선, 두뇌선, 감정선이 끊어짐이 없이 아주 선명하게 잘 새겨져 있습니다. 두뇌 판단력도 좋고 체력이라는 건강을 나타내는 생명선도 모양도 좋고 또 신장의 기를 나타내는 감정선도 그냥 아주 잘 새겨졌습니다. 어쨌든 간에 건강 좋다라는 것이 간단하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손바닥 전체에 탄력이 있고 색깔이 아주 환하게 좋습니다. 손바닥 전체요. 그래서 건강 크게 나무랄 곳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데요, 이 직업선을 보세요. 직업선요. 직업선, 운명선. 쭉 올라가다가 서른여덟 살 전후에서 이렇게 한번 잘렸습니다. 잘리고 다시 공백, 공백 기간을 좀 거쳐서 서른여덟 살 이후부터 또 직업선이 이렇게 생기고 오십오 세, 이 감정선이 있는 부분이 오십오 세입니다. 오십오 세 이후부터 약간 이렇게 바꿔가지고 위치를 바꿔서 다시 이렇게 시작돼가 쭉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아주 위에 중지 바로 밑에 쭉 올라갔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여기에서는 서른여덟 살 전후에 자기 인생길이 확 한번 바뀌었다 이 말입니다. 이때 이혼을 하였답니다. 이혼, 인생길이 바뀌었다, 이혼을 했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어, 다른 직업을 가졌는데요. 병원에 요양사를 했답니다. 요양사를 해가지고 요때 오십오 세 때 요양사를 하다가 다른 병원에 요양사로, 요양사로 또 갔답니다. 그런 일이 있어. 그래서 인생 길이, 직업이, 직업성이 한 번, 두 번, 세 번을 바뀌었단 말입니다. 요거는 옆에 약간 작게 비꼈으니까 요 직업이나 요 직업이나 성질이 비슷한데 좀 직장 이직을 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런 그거 뭡니까? 이 선이 여자들이 보면요, 쭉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운명선이 중지 바로 밑에 이렇게 강하게 새기는 사람은요, 남을 보살피고 돌보고 케어하고 막 먹이고 재우고 이런 봉사, 남들을 위해서 봉사, 내 주위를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직업에, 직업을 가지게 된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것이 특히 왼손에 가지고, 왼손에 이런 직업선이 새겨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평생 동안 자식을 갖다가 그냥 자기가 돌보거나 집 안에서 자기가 책임을 지어야 될 할 그런, 아, 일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분은 보면요, 오십오 세 이후는 보면 이 재물선이 영 좀 약합니다. 있는 둥 없는 둥. 음, 그렇습니다. 이 말은 말해서 무슨 말입니까? 오십오 세 이후는 내가 재물, 내가 쓸 돈, 현금성의 재물은 내가 만족할 정도의 그 재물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뭐 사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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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십 대 중후반부터는 재물성이 생겼습니다만은 요거 크게 강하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내가 만족할 만큼 내 재물, 즉 금전이 못 된단 말입니다. 하지만은 오십오 세 이후부터는 금전성이 이렇게 한 가닥, 두 가닥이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시청자들 보시죠? 보이시죠? 강하게 생겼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오십오 세 이후부터 육십 살, 뭐 빠르면 오십오 세, 늦게는 육십 살 이후부터 아주 내가 더 아주 좋은 직업이 생겼고 그 직업으로 인해 가지고 돈도 더 많이 번다. 그리고, 어, 또 재산선, 동산이나 부동산, 토지를 나타내는 이거, 어, 재산선도 이렇게 많이 생겼단 말이죠. 여기서 보면 뭐 이렇게 V자로 새겨져 있네요. V자 재산선이 그냥 새겨지는 일자로 올라가 있는 것이 V자로 생긴 이것은 한마디로 요 오십오 세 이후부터는 아, 좋은 직업과 그로 인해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재산을 크게 형성한다. V자 승리를 한다. 아, 성공을 이끈다. 이런 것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보면 이제요, 음, 이것도 인복성이 아주 좀 강하게 새겨진 인복성이요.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내가 무슨 사업이라든지 내가 무슨 일을 할 때 내 나의 편이 많이 되어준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말씀을 들어보면요, 지금 현재 오십이 세인데 자기 오십 한 오, 육 세 그때부터 뭐 앞으로 어, 자기가 개인, 자기가 직접 이제 지금 요양병원에서 이제, 어, 월급을 받고 노인들을 어, 돌보고 있지만은 그때부터 자기가 직접 어디 한번 해보려고 하는 그런, 아, 계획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분은 보면 또 그리고요, 어, 신비의 십자가 있네요. 신비의 십자요. 음.
서른여덟 살과 오십오 세 사이에 운명선이 쫙 있다 말입니다. 운명선이 그 운명선을 가로지르는 이렇게 신비의 십자가 형성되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음, 어, 자기가 아, 아주 위험한 일이 있을 때, 자기가 아주 급할 때, 절실할 때 남들이 뭐 도와주거나 주위에서 도와주거나 조상이 돌봐주거나 하늘이 돌봐주거나 그런 다시 위험할 때 그 위험한 상황으로부터 벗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큰 사고가 나도 잘 안 죽고 병이 나도 잘 안 죽고 사업을 하더라도 저 사람이 망할 것 같은데도 보면 절대 잘 망하지를 아니하고 다시 사업에 재기를 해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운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오십이 세 여성분의 건강운과 노후금전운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동영상 끝까지 잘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